처음 뜯는 포켓몬빵. 띠부실 뭐 나왔어? 뭐야?
난
뭐야?
아, 이거!
잠깐, 이거 식스테일. 이거 좋은 건가? 식스테일.
그냥 빵 먹어보자, 이제.
오, 빵. 야, 내 것도 한번 뜯어볼게. 일단 지금까지는 파이리, 식스테일 이렇게 나왔고.
나 포켓몬빵.
제발 뮤츠.
우와, 포켓몬빵.
비싼 빵. 내가 항상 먹어본.
포켓몬빵 좋은 거다.
아, 시드라. 그래도 멋있네. 좋아.
파이리가 제일 유명한 거네.
응?
파이리가 제일 유명한 거야.
맞아.
어쨌든 파이리 승재 엄청 좋아하는 건데.
맞아.
디그다. 빵 먹으면 돼.
그거 어떤 맛이야?
야, 그거 뭐, 어떤 맛이야, 고스? 초코케이크.
할아버지 어디 계셔?
몰라. 방에 있을까? 어, 차가워.
한가까도 차가워.
빵은 드셨어?
응, 맞아.
빵? 언제 드셨어?
엄마?
여기 뭐지?
여기 부침개도 있어. 감자, 부추,
내 거.
안에 연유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맞아.
여기 연유하고 딸기잼이 들어있어.
물.
이렇게 그냥 먹으면 아쉬우니까 부침개를.
먹어보자.
안 줄.
엄마도 이거 먹어봐. 되게 맛있죠, 초코빵.
응.
초코빵?
냠냠냠냠.
응, 승수야 이거 먹어봐.
응? 응, 먹어봐.
근데 형아도 그것 좀 갈라줄래?
응, 맛있다.
고추의 초코케이크.
이런 거 많이 파는데 이 빵.
여기
초코케이크가
아, 여기 케이크림이 있어.
그냥 초코케이크 맛이네.
그래. 이거 말고 뭐였지? 포켓몬빵 말고 뭐였지? 쿠키런.
응.
쿠키런도 이 빵 있잖아.
근데 이건 우유하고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건데.
우유 밑에 있어.
이건 진짜 우유하고 먹어야 엄청 맛있네. 진짜 우유하고 먹어야 돼, 이건.
맛있다. 내 거야?
반대편으로 여십시오. 반대편으로.
이거 내 거야?
양쪽으로 여십시오. 여긴 또 뭐 양쪽으로 여십시오야.
내 거 두 개.
아, 왜? 수코나, 형아 식스테일 주면 안 돼?
응? 응?
이거. 그럼 형아 파이, 아, 이 식스테일 형아.
어, 씻을 때 좋아?
응. 야. 진짜 이거 멋있지 않아?
응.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이거 귀엽다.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래. 아, 이건 진짜 줄 수가 없다.
냠냠냠.
엄마 뭐 할 거야?
엄마는 안 할 거야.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예. 이거 할래? 이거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럼 좋아 갈게. <laughs> 내 빵 어딨지?
응?
괜찮아. 좀 더 줘.
이게 더 맛있어?
아니, 이거는 우유하고 먹어야 되는데 우유하고 안 먹어서.
응.
찍어서 아니 초코크림.
우유?
그건 물이야, 승찬아.
응?
<laughs> 야, 물이야.
그 우유 좀 어렵다.
너무 오래 찍으면 안 된다. 다 없어진다.
이렇게?
빨리 입에 다 넣어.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게 뭐 똑같지 뭐. 흥찬이 간식 만두 먹고 왔어?
우리가 얻은 것 중에 가장 좋은 파이리.
파이리는 어느 빵에서 나왔어?
할아버지 거.
아, 요 빵에서?
아, 이건 내 거고 이게 할아버지 거야.
음.
도깨비방 처음 봐.
처음 보지. 엄마 오늘 이마트 가서 사.
어?
많이 봤어.
응.
나는 막 학교 가면 쓰레기통에 막 포켓몬빵 봉지 들어있고 그러더라.
진짜.
포켓몬빵 먹는 누나도 봤는데 그 누나는 물도 있어.
우유 먹어, 빨리. 우유나 물 먹어.
그냥 물.
물 먹어. 그거 부침개도 먹어, 부침개.
난 안 먹어.
너네 먹으라고 남겨놓은 건데.
이거 다 먹고 먹을 거야.
어떻게 먹는 게 아니야.
이따 저녁에 먹어. 저녁밥으로.
난 포켓몬빵 처음 봐.
처음 보지, 이거. 어떤 빵이 더 먹고 싶어?
어?
이거랑 이거랑.
나 이거 빵
이 빵 맛있어?
너 물빵.
또 기회가 되면 또 이런 빵 사오지 뭐.
그럼 딴 빵은 없었어?
딴 빵은 앞에 있는 사람 다 가져갔어.
그래? 그래 두 개, 이 두 개 그종
이 두 개인데 엄마가 요거 마지막 한 개 남은 요거 초코 케이크를 사왔지.
어,
뒤에는 못 가져갔어.
엄마, 그 쿠키런 빵을?
포켓몬.
쿠키런 빵은 여기 CU 편의점 가면 있지.
포켓몬 빵이?
아,
쿠키런.
어.
쿠키요? 와, 이거 좋다. 와, 이거 포켓몬빵 먹고 싶다.
포켓몬빵.
응, 포켓몬빵 맛있어. 엄마 놀자.
음.
삼촌이 식혜를 가져갔네. 난 파이야. 맛있어.
엄마,
음.
같이 놀자.
뭐 하고 있니?
파이를 줄까?
어? 어? 파이 안 넣을 거야.
이거 붙이면 안 돼!
보지 마.
붙이면 안 돼, 이거는.
나 가지고 있을 거야.
마요.